안녕하십니까. 예, 박스 기사 설명드릴 텐데요. 노무현 정부 시절에 등장한 동북아 중심국가 그리고 동북아 균형자론 같은 개념들은 탄생 이후 아주 여러 표현으로 바꿔서 사용되게 됩니다. 즉, 이 변화된 세계 속에서 우리 국가의 역할이 무엇인가를 정확히 표현하기 위해 우리 스스로 여러 표현들을 찾았던 것이죠. 자, 보시면 제일 먼저 동북아 균형자가 등장합니다. 영어로는 balancer, equalizer입니다. 근데 주로 balancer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자, 그 다음 중추적 중견국가, 가장 핵심적인 무언가를 담당할 수 있는 중견국가, pivotal middle power라는 표현입니다. 가장 논란이 컸던 건 동북아 중재자론입니다. 여기 중재자를 이 시기적 변화에 따라서 영어 표현이 달라지는데요. 처음에는 mediator였다가 그 다음에 그게 arbitrator, 그리고 마지막에는 arbiter로 바뀌게 됩니다. 근데 영어에서 arbitrator와 arbiter는 누군가 중재의 결과에 응하지 않을 때, 즉 말을 안 들을 때 강제로 그 사람으로 혹은 그 국가로 하여금 집행을 시키는, 즉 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을 중재자라고 부릅니다. 그게 arbitrator, arbiter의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중추적 중견국가까지는 오케이, 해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동북아의 중재자 역할을 자임하겠다라고 했을 때 이 영어 표현을 놓고 약간의 논란이 있었습니다. 과연 우리가 다른 국가들이 합의된 뜻을 따르지 않을 때 그들 국가들로 하여금 그 뜻을 따르게 할 수 있는 힘이 있느냐? 뭐 대답은 <laughs> 각자 이제 하시리라고 보고요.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 들어와서는 한반도 운전자론, 즉 The Korean Peninsula Driver Theory가 등장하게 됩니다. 중재자라든지 균형자라는 표현을 치우고 우리 스스로가 주체가 되겠다라는 점을 전면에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와 같은 이 여러 가지 표현들이 등장하게 된 것은 사실 우리 국가의 위상 변화와 관계가 있습니다. 노태우 정부 시기 북방 정책이 출범했을 때만 해도 우리 국가는 명백히 약소국이었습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어요. 약소국이었습니다. 김영삼 정부 시절 통일부 장관과 국가안전기획부장을 역임하였던 김덕 교수는 1992년 발간한 약소국 외교론이라는 책에서 한반도의 분단이 강대국 정치의 산물이기 때문에 세계 유일의 분단국 입장에서 생각하는 약소국 외교의 문제는 남달리 중요하고 절실한 의미를 지닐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국가가 약소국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하버드 대학의 김정원 박사, 이분은 1996년 한국국제교류재단 이사장으로 재임하던 시절에 한국외교발전론이라는 책을 펴내시게 됩니다. 이 책 속에서 김정원 박사는 세계 체제 내에서 대한민국은 지난 반세기 동안 약소국과 발전적 정치체제라는 두 가지 주요한 특징을 지니고 있었다라고 주장합니다. 전웅 교수는 1993년 발표한 한국 외교정책의 전통과 연구 현황이라는 글에서 약소국은 항상 불안과 긴장 속에서 살아야 할 운명이고 한반도 역시 그 예외는 아니다라고 말하면서 우리 국가가 약소국이라고 말했습니다. 즉 한국이 약소국이 아니라는 데 대해서 반론을 제기할 여지가 없는 것이죠. 그렇지만 시간이 흘러 자, 이제 21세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010년이 넘었었습니다. 2016년 우연의 일치로 이분 또한 한국국제교류재단 이사장을 역임하셨습니다. 김우상 교수는 그분의 저서 중견국 책략에서 이제 한국은 외교의 지평을 넓혀나가야 할 때가 되었다. 대한민국의 중추적 중견국 외교는 한국 외교 대전략의 세 번째 핵심축이 되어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으며, 김상배 교수는 2020년 발표한 저서 신흥무대의 중견국 외교라는 책에서 2018년 이후 한반도 주변 정세의 변화는 중견국 외교 연구를 새로운 지평에서 거론할 상황을 창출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위상이 약소국에서 중견국으로 변한 것이죠. 이분들의 주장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우리 국가의 위상은 약소국에서 중견국 혹은 중강국이라는 표현을 가끔 쓰죠. 자, 이렇게 변했으며 이와 같은 위상의 변화는 당연히 국가 외교 정책의 목적성 그리고 그 방향성에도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노태우 정부 시기에 통일 그리고 외교 안보에 치중하였던 북방정책이 문재인 정부의 신북방정책에 이르러서는 국가 전략적 성격을 강하게 드러내게 되는 그 이유이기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